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방쿡티비입니다. 저 뻥이요 하는 장면 어릴 적 우리 많이 봤었죠. 오늘은 우리나라 전통 간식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식혜와 강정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엿기름인데 경상도에서는 질금이라 하거든요. 질금, 질금 오백 그램짜리 사왔고, 얘가 그 국산 보리 백 퍼센트래요. 그래서 요거 국산 보리 백 퍼센트짜리 사왔고 오백 그램짜리. 그 다음에 밥을 앉혀놓고 갔어요. 꼬두밥이 되게끔. 근데 좀 더 꼬들하면 좋을 것 같은데 덜 꼬들하게 됐어요. 밥을 이따 여기다가 부어서 좀 식혀두려고요. 체망에다가. 그 지금 이 식혜도 처음 만들어봐요. 옛날에 우리 어머님 살아 계실 때 우리 어머님은 그 추석이나 설날에 늘 이걸 해주셨는데, 그지 여보?
어, 잘했, 쉽게 잘했지.
엄마가 늘 해주셨지.
밥솥으로 해갖고 이렇게.
응, 응, 음. 할머니가 늘 이렇게.
보온, 보온 해갖고.
응. 지금 밥솥이 두 개가 필요해서 이렇게 지금 요거 밥솥이 좀 오래돼가지고 깨끗하게 닦아내고 있어요. 알코올 묻혀갖고. 요게 물이 사 리터예요. 물 사 리터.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엿질금 제가 배보자기를 저번에 한 개 사놓은 게 있거든요. 이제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음, 가루, 우와, 가루 날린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칠해주면 돼요. 물 사 리터를 부으라고 했으니까 계속 이렇게 하면서 칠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갖고 얘를 이제 여기다가 부어내고 물 또 넣고 부어가지고 또 얘를 치대요. 이렇게. 또 어! 아, 빠졌다. <laughs> 우와, 안 넘치네.
이렇게 하면 여기 찌꺼기 남는 거는 쓰지 말고 찌꺼기는 버려야지. 이렇게 해서 이제 찌꺼기가 아까처럼 깔아앉을 때까지 이렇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시 한번 부어볼까요? 밑에 한번 부어볼게요. 얼만큼 또 찌꺼기가 나오나 해볼게요. 아직 덜 깔아앉았긴 한데, 아, 넘치진 않겠지? 어, 안 깔아앉았다. 조금 요만큼 나왔어요. 이거 버리고. 자, 얘를 다시 볼게요. 너무 좀 이따가, 오, 넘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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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친다. 후. 이제 조금 기다렸다가 여기 밥솥에다가 넣어서 할게요. 자, 이제 얘를 이렇게 떠서 여기다가 넣을게요. 밥이랑 사골 육수 같네요. <laughs> 깔아앉은 거 보이시죠? 이런 거는, 요거는 이제 버리고. 이 밥솥에다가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보온으로 그대로 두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요, 저기 식혜가 되는 동안 어, 요 쌀 뻥튀기거든요. 이 쌀 뻥튀기로 강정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지난번에 제가 오란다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오란다 만드는 방식 그대로 해서 하면 가, 과연 강, 강정이 될까 싶어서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 제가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일단 프라이팬 먼저 꺼낼게요. 뭐? 식용유하고 다 넣어야 되잖아요. 얼마였더라? 저도 제가 만들었던 거 영상 한번 다시 보고 그리고 할게요. 어, 식용유 한, 한 숟가락 넣었고, 그 다음에 설탕 이십 그램, 올리고당 사십 그램, 조청 백 그램, 소금 이분의 일 작은술, 물 두 큰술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저울에다가 설탕 이십 그램 넣을게요. 자, 이제 어떻게 끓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이 냄비가 전체가 다 끓을 때까지 그대로 두시면 돼요. 지금 바글바글 전체적으로 다 끓었거든요. 그리고 불을 낮췄어요. 그 다음에 얘 넣을게요. 넣을게요. 오란다는 이백 그램 넣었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칠십 그램 정도 들어갔어요, 여기. 그리고 이렇게 이제 뭉쳐졌으니까 이제 끄고, 그대로 얘는 이렇게 다 뭉쳐지네.
얘는 지금 오란다랑 느낌이 좀 달라요. 얘는 되게 지금 단단한 느낌이 들거든요. 또 차가운 곳 베란다에 잠시 두고 올게요. 음, 부서진다. 음, 바삭바삭해. 음, 이거 자를 때 이렇게 잘라야 되나? 이렇게 잘라야 되나? 어이구야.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지? 자르지를 못하겠네. 뜨거울 때 잘라야 되나?
음, 강정 맛 난다.
음, 맛있지?
맛있네.
음. 근데 부서져서 그렇지 맛은 좋아요.
음, 맛있다.
너무 맛있게 됐어요. 아, 얘는 안 부서진다.
이게 좀 낫네. 조금 덜 맛있었잖아.
얘는 안 부서져요. 조금 덜 말려야 되네. 너무 바짝 말려서 그런가 보다. 음, 얘는 괜찮다. 음. 얘는 좀 끈적끈적거리는 거야.
음,
아까 건 바삭바삭거렸고. 왜 그렇지?
음. 좀 말려면 되겠다.
음, 덜 말아서 그런가?
음, 음.
음. 이거 이렇게 진짜 선물 줘도 되겠다. 만들어서.
네, 이렇게 저는 강정을 만들어 보았어요. 이렇게 만들어 보면서 또 몰랐던 것도 알게 되고 어, 조금씩 조금씩 요리의 팁을 얻어가는 것 같아요.
얘는 좀 말리고. 지금 이제 네 시간 지났어요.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오, 밥풀 떠올랐네. 여기도. 이야.
밥알이 둥둥 잘 떴죠?
끓여.
이제 끓여볼게요.
어때? 우와, 내 단술 처음 만들어 본다. 으짜짜짜짜짜짜짜. 우와, 진짜 단술 냄새 난다.
좀 싱겁네.
많이 싱겁지?
음.
자, 이거 어젯밤에
엔지.
하루도 그냥 <laughs> 엔지, 하루도 그냥 지나가는 날이 없네. 이거 어제 만든 식혜 여기다가 이제 한번 통에 담아 볼게요.
컵 하나 갖고 가.
음. 와, 고무줄이 생겼네.
자, 숟가락으로 이렇게 긁어 먹어야 된다. 어, 밑에 밥풀이 많네.
음, 맛있다.
맛있나?
음,
오, 이렇게 많이 안 나네.
음, 많이 안 달다. 많이 안 달라서 괜찮다.
음. 이야, 시원하니까 맛있다.
어, 시원하지?
어.
식혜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다, 그래.
어, 이거 살얼음 냉동 해볼까?
한여름, 아니, 다 해놓고 하면 되지. 냉, 냉동에 살짝.
저, 저기 김치냉장고에 넣으면 되는데.
음, 최고예요.
엄청 고소하다, 뭔가.
<laughs> 어, 고소하다, 이게.
음, 진짜 고소하다.
파는 것보다는 고소하다. 순이야, 자, 식혜.
어제 서문시장 가니까 이거 엄청 많이 사가시더라고. 그래서 아, 아직까지 또 이런 걸 챙기고 먹고 하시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
맞아요. 시장에 가보니까 어, 우리의 전통이 아직 살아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고 왔어요. 그래서 저도 거기에서 또 어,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렇게 집에서도 만들어 보았어요.
납작만두, 순대, 떡볶이, 똥. 다 나왔다. 먹자.
네, 오늘은 이렇게 우리나라 전통 간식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편한 밤 되세요. 안녕.